안녕하세요 여러분, 라몽입니다. 오늘은 제가 백화점 제품들 중에 꼭 재구매를 하고 있는 강력 추천템들을 한번 소개해드려 볼까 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제품들은 모두 제가 재구매한 경험이 있거나 아니면 다 떨어지면 꼭 재구매할 계획이 있는 제품들로만 가지고 와봤어요. 그래서 제품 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영상 빠르게 시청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는 보통 이 제품들이 떨어지면 너무 급할 때는 백화점에서 많이 구입을 하기도 하지만 보통 가격대가 조금 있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면세 찬스로 많이 구입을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름 휴가가 아주 조금밖에 남지 않았지만 그래도 남은 휴가 기간 동안 여행을 떠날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 한번 참고해서 면세 찬스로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영상은 신라면세점 티핑에도 올라가니까 티핑에서도 한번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바로 제품 소개 한번 시작해볼게요. 제품들은 메이크업하는 순서대로 한번 소개를 드려볼 건데요. 첫 번째로 소개드릴 제품은 사실 이미 너무나도 유명한 제품입니다. 바로 베네피트의 포어페셔널이라는 제품이에요. 굉장히 모공을 잘 메워주면서 피부결을 엄청 보드럽게 만들어주는 프라이머인데, 저는 이 제품을 대학교 딱 들어갈 때 엄마가 이제 화장품을 사주신다고 하셔서 백화점을 가가지고 이것저것 구경을 하는데 베네피트에서 이 제품을 강력 추천해 주셔가지고 그때 처음 써보게 됐어요. 근데 제가 지금 스물일곱 살인데 지금까지 이 제품을 갖고 있다는 거는 제가 이 제품을 정말 많이 사용했기 때문이고요. 사실 겨울철에는 그렇게 많이 사용하지는 않는데 지속력이 꼭 좋아야 하는 날이나 아니면 여름철에 정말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워낙 강력한 모공 프라이머 기능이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더 피지 분비라든지 모공이 도드라져 보이는 거를 막아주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땀에도 강한 편이고 해서 저는 여름철에 특히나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사용할 때는 정말 콩알만큼만 짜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사실 요거 한 통을 다 비우는 게 쉽지는 않은 일이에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다 사용하고 새로 사기보다는 좀 이제 유통기한이 좀 염려가 된다 싶을 때쯤에 재구매를 해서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고요. 피부 표현이 어떻게 해도 좀 잘 무너지고 유분기가 많이 올라온다, 아니면 모공이 조금 도드라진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꼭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쿠션 제품인데요. 저는 보통 파운데이션을 선호를 하는 편이지만 이 제품은 파운데이션보다도 훨씬 지속력이 좋아서 정말 너무너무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이미 리뷰 영상으로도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고 굉장히 많은 영상에서 이미 등장을 했던 제품이기 때문에 아마 뭔지 눈치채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헉슬리의 커버 쿠션 온 애티튜드라는 제품입니다. 지금 저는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을 들고 있죠. 이 제품은 제가 기존에 사용을 하던 제품이고 이 제품은 제가 이번에 새로 구입을 한 제품이에요. 사실 이 제품도 지금 이 제품이 처음으로 썼던 제품이 아니라 지금 이거는 화이트 데저트 일 호 컬러인데 저는 원래 이 호 샌드 컬러를 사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미 이 호는 다 사용을 하고 이 호를 구입을 해야 되는데 구입을 못하고 있어서 집에 있던 일 호를 사용을 하다가 이번에 결국 다시 이 호를 구입을 했습니다.
여름철인데도 사실 이 제품을 썼을 때가 제일 지속력이 좋더라고요. 이 제품은 제가 정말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는 제품이기 때문에 제가 이미 이전에 올렸던 리뷰 영상을 참고해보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케이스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고 보들보들한 제품이라서 들고 다닐 때 예쁘기도 하고 또 피부 표현 자체가 굉장히 예쁘게 되는 그런 쿠션이에요. 커버력은 조금 있는 편이라서 옅은 여드름 자국 정도는 커버가 되지만 짙은 여드름 자국 같은 것들은 커버가 안 된다는 점 정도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 리뷰 영상을 보시고 구독자분들 중에도 이 제품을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항상 댓글로 달아주실 때 너무너무 잘 쓰고 있다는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 말고 다른 분들도 정말 잘 사용하고 계시는 것 같아서 특히 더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저는 건성 피부를 가지고 있고 여름철에는 땀이 정말 정말 많이 나는 그런 체질이에요. 근데 여름철에 이 제품을 썼을 때도 지속력이 정말 괜찮았던 느낌이라서 이렇게 또 구입을 한 제품이고요. 모공 끼임이나 주름 끼임 이런 것도 없었고 피부 표현 자체도 정말 깔끔하게 되는 제품이고 두껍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정말 자연스럽게 올라간 제품이라서 정말 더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저한테는 지속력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좋았기 때문에 꼭 리뷰 영상 참고해 보시고 만약에 저랑 피부 타입이 비슷하시다면 한번 구입해 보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제가 최근 Get Ready With Me에서도 보여드린 적이 있는 제품인데요. 바로 메이크업 포에버의 pressed 파우더입니다. 저는 이 제품이 동그란 형태일 때부터 사용을 해봤었는데 동그란 형태 말고 요즘에 이렇게 네모나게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아마 제 영상을 이전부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 제품을 힙팬이 보일 때까지 쓰다가 그 제품은 다 써버리고 이제 이렇게 아예 새 제품을 구입을 한 제품이고요. 제가 굉장히 많은 파우더를 사용을 해봤지만 개인적으로 많은 파우더들 중에 가장 얇고 가볍게 올라가는 파우더라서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아무래도 파우더 입자가 조금 두꺼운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베이스의 느낌에 따라서 파우더랑 결합이 되면서 지속력이 더 안 좋아지는 경우도 있었는데 이 제품은 입자가 정말 정말 곱다 보니까 메이크업 고정력은 높여주면서 또 보송하게 피부 표현을 만들어주는 그런 제품이고 베이스의 지속력을 낮추거나 이런 느낌도 없어서 정말 강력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브로우 삼 종을 소개해드려볼까 하는데요. 아마 제가 어떤 브로우를 소개해드릴지는 다들 아실 것 같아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제품은 바로 베네피트의 브로우 라인이에요. 저는 이 세 가지 제품 모두 다 정말 정말 잘 사용을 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을 하는 거는 가장 얇은 타입인 프리사이슬리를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정말 깔끔하게 눈썹을 그리고 싶을 때는 이렇게 파 타입 제품으로 나온 카브로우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카브로우 같은 경우에는 고정력이 정말 정말 좋기 때문에 지속력이 전체적으로 좋아야 될 때나 눈썹을 완전 딱 모양을 따서 그리고 싶을 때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고요. 프리사이슬리랑 구프프루프는 평소에 데일리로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프리사이슬리는 정말 정말 얇은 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눈썹을 원하는 모양대로 그리기가 굉장히 쉬운 제품이고요. 저는 이 제품은 지금 벌써 한 세 통째 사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얇기가 얇다 보니까 빨리 쓰는 게 단점이라면 단점일 수도 있는데 그릴 때 정말 제가 원하는 모양대로 잘 그려지고 눈썹을 그릴 때 뻑뻑하거나 뭔가 그리기가 어렵다는 느낌이 없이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라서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구프프루프 제품은 사실 이 두 가지 제품보다 저는 좀 덜 사용하는 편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을 사용할 때는 아무래도 이 제품이 삼각형 모양으로 생겼다 보니까 그려지는 면적이 굉장히 많아서 정말 빠르게 눈썹을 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이런 쉐입을 갖고 있는 브로우를 잘 사용하시는 분들한테는 구프프루프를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제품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마지막 제품은 바로 립 제품입니다. 사실 립 제품은 한 제품을 끝까지 다 사용하기가 저한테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아무래도 립 제품을 정말 많이 가지고 있기도 하고 또 신상이 나오면 리뷰를 해본다고 새 제품을 굉장히 많이 구매를 하기 때문에 립 제품 하나를 다 쓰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인데 제가 이번에 그 일을 해내고 새로 제품을 또 구입하게 됐습니다. 바로 정말 많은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입생로랑의 사이키델릭 칠리라는 제품이에요. 이미 제가 정말 정말 많은 영상에서 너무 추천을 드려서 또 보여드리는 게 살짝 민망하기는 하지만 이 제품이 기존에 쓰던 제품 그리고 이 제품이 이번에 새로 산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벌써 이렇게 한 제품을 두 통이나 쓰고 있기 때문에 꼭 추천드려야겠다고 생각을 해서 가지고 와봤어요. 사실 이 제품은 이 컬러 자체를 추천드리기도 하지만 이 제품의 제형 자체도 조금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발랐을 때 입술이 굉장히 탱글탱글해 보이는 그런 제형이고 끈적임이 있거나 이렇지도 않아서 저는 평소에 촉촉한 립은 별로 선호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고요. 이 사이키델릭 칠리 같은 경우에는 쌩얼에 발랐을 때도 정말 딱 자연스럽게 혈색을 올려주고 또 입술 자체도 부담스럽지 않게 만들어주는 느낌이라서 정말 데일리로 너무 잘 사용했던 제품이에요. 제가 회사에 갈 때는 보통 화장을 잘 하지 않는 편이라서 이 제품을 정말 많이 사용을 했는데 정말 너무너무 만족스럽고 그래서 이렇게 제품 하나를 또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이 제품 역시나 제가 리뷰 영상에서도 보여드렸고 메이크업 영상에서도 보여드리고 정말 많은 영상에서 보여드렸어서 아마 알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테지만 평소에 칠리 컬러를 잘 도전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본인이 좋아하는 컬러 색상에 맞춰서 좀 컬러 발색도 참고해 보시고 구입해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제가 백화점에서 재구매하고 있는 제품들을 추천을 드려봤는데요. 정말 꾸준하게 재구매하고 있는 제품이라서 여러분들도 한번 꼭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